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오늘 신의 탈출, 아니 위기 탈출 신의 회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자, 비회피, 화장지 회피 뭐 요런거 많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가보죠. 자, 일단은 와, 페이지도 엄청 많고 비회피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회피에 들어왔어요. 자, 위기를 회피하자. 신경 쓰이는 부분을 터치해보자. 아, 요렇게 이제 아이템을 장착하시고 드래그를 하시면은 이제 어, 요렇게 회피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비회피는 당연히 우산을 써야죠. 오, 좋아, 좋아. 자, 이제 비를 안 맞아요. 자, 깔끔합니다. 자, 비회피 좋아요. 비회피. 자, 요렇게 이제 비를 안 맞으면은 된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무지개가 피었다. 자, 다른 스테이지 바로 이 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화장지 회피네요. 화장지 회피. 어, 화장지가 지금 없어요. 리코더, 시험지, 물 내리면은 아무것도 안되고. 자, 어떻게 할까요? 어허, 이거 참 신의 회피구만. 자, 여기서 이제 약간 문제가 생겼다. 자, 그러면은 변기 위에 가방 요런 거 하면은 이제 시험지를 한번 해볼까요? 리코더, 리코더. 오, 됐다, 됐다. 리코더 삐리삐삐삐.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험지 주면 되나? 뭐야? 아, 회피 실패야. 아이, 뭐야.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힌트 안 봐요. 자, 요번에 이제 변기 위에 가방 요거 한 다음에 일단 리코더는 맞는데, 그 다음에 이제 시험지 획득, 그 다음에 시험지 뭐 어떻게 못 주나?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laughs> 시험지로 이제 화장지를 회피했다. <laughs> 자, 좋습니다. 아, 백 점 시험지 날라갔어. 자, 회피 성공. 다른 스테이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약간 도깨비 회피네. 오, 도깨비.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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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주셈. 자, 복숭아 가지셈. 자, 이러면은 <laughs> 이제 도깨비는 갔다. 자, 좋습니다. 자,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자, 다음 이제 사 탄 칠 판 지우개 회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 칠판 지우개가 아마 떨어질 것 같은데, 어, 여기 사탕을 이제 문에 이렇게 걸치면은, 자, 어, 뭐야? 예헤. 자, 회피인가? 자, 회피 성공. 자, 좋습니다. 자, 바로 다음. 자, 이번에는 오 탄 적을 회피하라? 적을 회피하라고요? 몬스터에게 둘러싸였다. 어떻게 해요? 어, 발로 차야 되나? 발로 차. 발로 차. 오, 됐다. 또 발로 차. 자, 됐어요. 이러면 이제 나갈 수 있죠. <laughs> 자, 골, 골 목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헤, 신의 회피. <laughs> 자, 성공했고요. 자, 바로 다음. 이번에는 육 탄 물음표 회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음표 회피? 이건 뭐죠? 음, 뭐야 이거? 자, 일단 이거를 눌러보고 꽃송이 이런 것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점점 가까이 와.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자, 계속 가까이 오네. 자, 요런 풀을 입력하니까, 어, 뭐야, 데려간다. 실패야? 아, 실패야. 아, 이게 아이템을 획득할수록 실패네. 어, 다시 retry. 자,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요런 거를 이제 줘야 될 것 같은데요. 한번 줘볼까? 야, 가져. <laughs> 야, 가져. 가져. 아, 안 가지는데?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걸 안 줘, 안 가져요, 애가. 아, 또, 또, 또 데려가네. 아, 이거 참. 예, 지금 다시 하고 있는데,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어렵네요. 와. 아, 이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발 밑에 뭐가 있었어요. 요거, 요거 아이템을 이제 획득하셔야 한다. 자, 요러면은 이제 요게 됐죠. 요거를 이제 이 친구한테 주면은, 자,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그 다음에 요거 딸기도 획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저 친구 너무 많이 왔는데 이거 딸기 줘야 되나? 야, 딸기 가져. 그만 와.
자, 자, 제발. 오, 됐다, 됐다. 자, 회피 성공. 자, 좋습니다. 와, 이거 조금 어려웠어요, 요번에. 자, 잘가. 자, 좋습니다. 회피 성공. 자, 다음. 자, 이번에는 페이지 투도 있네요. 어, 이거 뭐야. 자, 칠 탄 비에이피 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비에이피 일은 좀 쉬웠는데, 어, 우산이 세 개나, 세 개나 있네. 초록색 우산 한번 해볼까요? 어, 뭐야. 자, 빨리빨리 우산 써. 어, 성공이야? 자, 성공인 것 같습니다. 성공이다. 자, 좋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어, 다음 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거 뭐예요? 복불복 회피? 음, 음, 뭐가 복불복이야, 이거. 너무 많아. 어, 돋보기다. 됐다, 됐다. 어, 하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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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자, 요거 빨간색을 먹으면 되나? 냠냠냠. 냠냠냠. 예. 아, 오히려 빨간색을 먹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아하. 자, 다시 retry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서 돋보기를 획득하시고 빨간색은 먹으면 안 돼요. 자, 좋아요. 자, 성공! 자, 바로 다음. 자, 이번에는 무슨 회피일까요? 추락 회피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추락 회피. 번지점프네. 뭐가 있지 않을까요? 오른쪽에 이제 뱀이랑 새가 있네. 어, 뭐야, 뭐야. 새 날아갔어. 상자 속에 요거 바나나? 바나나 어떻게 뭐 써야 되나? 음, 바나나 뱀한테 써버릴까요? 자, 요렇게. 어, 뭐야, 뭐야. 어, 덩쿨 얻었다, 덩쿨. 덩쿨, 덩쿨, 덩쿨. 그 다음에 이제 번지점프를 하면은 될 것 같네요. 어, 요렇게구나. 어, 깔끔해. 자, 성공 맞겠지? 어, 맞네. 아, 저 번지점프는 불량이었고, 요 덩쿨이 이제 맞는 번지점프였던 것 같습니다. 오, 약간 해봤는데 요거는 조금 어려웠는데 그래도 간신히 클리어를 했어요. 자, 이번에는 이건 또 뭐지? 자, 저 졸라맨이 조금 수상한데 요번에는 음, 졸라맨 수상해. 자, 졸라맨.
졸라맨 얘들아. 어? 졸라맨이 가지고 있는 거 획득. 졸라맨이 공도 줄 것 같은데요? 안 주나? 자, 이거 한번 밀어볼게요. 뭐야, 뭐야. 소환? 와, 소환했어. 빵빵빵빵. 와우. 자, 대박이다. 와, 뭐야. 자, 성공. 자, 이번에는 이거 또 나왔어요. 저 케이피 투. 요거는 약간 쉽던데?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이번에는 이쪽으로 발로 쭉쭉 차고, 한번 차고, 한번 또 차. 그 다음에 한번 또 차. 어? 이러면 못 나가잖아. 아, 잠깐만요. 이거 세 개 한 번에 못 차죠? 아, 진짜. 아, 그러면은, 아, 아, 사망하고 말았다. 아, 이거 조금 머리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음, 함부로 가면 안 돼. 자, 일단은, 어, 자, 이번에는, 일단은 요거는 발로 차야 할 것 같아요. 이거는 발로 차고, 그 다음에 요번에는 이쪽을 한번 넓혀보죠. 요렇게. 그 다음에 요쪽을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은, 예, 이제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맞네. 자, 좋아요. 발로 차, 발로 차. 자, 골! 와, 성공! 신의 회피. 자, 이거 몇 탄까지 있죠? 자, 십이 탄이 끝인가? 와, 이거 엄청 많은데? 삼십일 탄까지 있어요. 어허, 이거 할로윈 회피. 자, 이번에는, 아, 이거 또 난리 났네. 지금 막 들어오려고 난리 났어요. 자, 사탕 어딨어, 사탕. 할로윈은 사탕이야. 음. 어, 모자에 사탕이 있네. 자, 친구야, 사탕 가져. 그만 좀 해. 아우, 자꾸 문을 발로 차요. 어떡하지? 아, 사탕 줄게, 사탕 줄게. 어, 됐지? 어, 뭐야, 뭐야, 이게 클리어야? 자, <laughs> 좋습니다. 어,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와, 이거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이거 엄청 많은데요? 자, 그래도 한번 오늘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몰카 회피다. 음, 옆에 있는 친구들이 수상해. 자, 수상해. 자, 케이크 획득하고 포크 줘.
뭐 없어? 포크 없어? 포크? 없네. 그 다음에 이제 제 생각에는 음, 아, 포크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진짜. 자, 다시 다시 retry. 아, 이거 어려워. 자, 상당히 어렵습니다. 일단은 케이크 얻고, 그 다음에 포크 얻고. 아, 이게 보니까 여기 또 있네요. 자, 너 케이크 먹어라. 포크까지 줄게. 그 다음에 이제 게임기 요런 거를 얻고, 다른 거는 못 얻나? 그 다음에 게임기를 어떻게 할까요? 음, 어, 뭐야. 친구에게 선물을 받았다. 회피, 회피. 띵! <laughs> 아, 이게 뭐야. 자, 요렇게 이제 클리어를 했다. 와, 장난 아니다. <laughs> 자, 바로 다음. 자, 이번에는 약간 십사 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엄청 많어. 자, 십사 탄. 자동차 회피? 와! 하면서 이제 난리가 났다. 자, 다시 한번. 제가 볼 때는 약간 신호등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어, 뭐야. 타임머신! 빨간색 바꿔! 바꿔, 바꿔. 안 바뀌어져. 안 바뀌어져. 띵동. 엥? 오, 살았다, 살았다. 와, 타임머신으로 살았어요. 자, 성공. 자, 바로 다음 스테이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탄 벌회피. 자, 이번에는 음, 할머니네 가가지고, 어, 앞으로 뭐야, 앞으로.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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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할머니네 가가지고 뭐를 얻어와야 할 것 같습니다. 음, 할머니네 가가지고 제가 볼 때는 이제 중요한 아이템이 있을 것 같다. 어, 연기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어, 어떻게 하지? 자, 요번에 요건가? 오, 구름. 구름 폈다. 요정, 요정. 와, 요정이 지금 요거를 만들어줬어요. 대박인데, 이거? 와우. 난, 난 무적이라고. 난 무적이라고. <laughs> 자, 바로 클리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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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laughs> 자, 회피 성공.
다음은 뭘까요? 과자 폭발이네. 와, 엄청 많다. 자, 과자 폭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자가 이제 폭발이 되니까 막아야 되는데, 어, 뭐야, 저 친구. 자, 서랍을 다 열어봐도 아무것도 없어요. 음, 어떡하지? 이쪽으로 가볼까요? 어, 이 친구 또 등장했네. 와, 이번에 좀 어렵다. 엥? 달력을 바꾸니까 뭐가 생겼어요. 어, 여기 문도 열 수 있고, 어, 이 친구한테는 제가 볼 때 이거 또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친구 가져. 자, 아까 그분 안 나타나. 안 나타나네. 자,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해야 되지? 딸기도 줘요, 그럼. 어, 나왔네. 아, 딸기를 주면 나오는구나. 자, 요렇게 갖고, 이제 그 다음에 동생 나와! 동생 나온 다음에 동생 이제 게임하잖아요. 어, 동생이 가위가 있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돼? 아, <laughs> 자, 이러면은 이제 회피를 했다. 와, 이거 엄청 어렵네. 자, 이제 십칠 탄까지 왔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십칠 탄, 십팔 탄을 어, 일단은 계속 해보겠습니다. 예, 바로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 깨기 회피. 자, 이번에는 음, 개를 획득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아, 회피 실패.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되는 건가? 어우, 좋아, 좋아. 자, 클리어 좋습니다. 맛있게 수박을. 자, 이번에는 잡념 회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자, 잡념들, 잡념! 게임 잡념, 게임 잡념. 다 모두 없애버려! <laughs> 자, 잡념들 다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좋아요. 자, 좋습니다. 계속 이렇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잡념, 잡념, 잡념. 잡념 다 없애. 잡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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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념. 아, 아, 진짜 회피야? 아, 실패, 실패. 아, 거의 눌렀는데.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살짝 타이밍 늦었다고 바로 그냥 끝났어요. 자, 빠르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가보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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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나옵니다. 나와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눌러주셔야지 잡념을 봐. 어어어어. 어, 왜 이렇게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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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자, 지금부터 엄청 빨라요. 오, 위험했다, 위험했다. 자, 스피드하게, 스피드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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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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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클리어다. 엥? 왜 실패해요? 아니, 왜 실패야? 자, 다시, 다시. 아니, 왜 실패지? 아니, 이해가 안 가네. 자, 다시 한번. 아, 이게 밑에 뭐가 나온 것 같아요. 아, 그것도 이제 눌러줘야 되나? 아, 그럼 스님 위에 있는 것도 눌러줘야 되나? 자, 일단은 또 다시 해야 된다. 저 고양이. 자, 아까부터 자꾸 스님이 고양이, 고양이 거리는데, 고양이를 이제 빨리 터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양이가 복병이었어. 자, 가보자. 어어어어어어어. 어어어어어어어어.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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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성공? <laughs> 자, 잡념, 고양이 잡념이 있었어요. 자, 회피 성공. 자, 바로 다음 스테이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와우. 자, 이제 십구 탄 엄마 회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엄마가 하고 있는 요리를 몰래 먹어야 하는 것 같네요. 음. 자, 전화를 걸어볼까요? 동생아, 전화 좀 걸어봐. 동생아, 전화 좀 걸어. 그러면은 이제 엄마가 전화를 받으러 가고 앞치마를 한 다음에 여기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 자, 클리어. 자, 좋습니다. 음. 자, 클리어 했어요. 회피 성공. 자, 바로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